아, 벗고개 어필 하겠습니다. 아, 초반은 힘내고. 와, 두투형님 벌써 올라왔어. 아, 아이고, 못 가겠다. 아, 이제 다음은 서후고개로 가기 위해서, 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서후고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역시 초반은, 아, 막 달린다니까요. 아, 서후고개 앞에 올라왔습니다. 어필은 할 때마다 또 힘들어요. 서후고개를 다운하고, 어, 농부의 쉼터에, 어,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막내입니다. 제가. 아, 다 형님들. 열한 시 명, 아, 명달리 오르고 있습니다.
로드 전기자전거 세워봤습니다. 아, 우리 진영님 uphill을 뭐 가볍게 올라가고 있어요. 디스프라켓이 사십이 티입니다. 어, 엠티비 수준이에요. 아, 아, 저 마지막 커브만 돌면 명달리 끝입니다. 아. 어, 명달리 다운. 명달리 다운을 마치고 이제 다락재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까지 열두 분이 참가하셨습니다. 예, 지금 현재 다락재를 지금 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동부 오 고개 중에서 다락재가 그래도 완만한 경사도로 해서 제일 쉬운 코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처음에 오를 때는 많이 힘들었었죠. 몇 번 오다 보니까 다락재는 어려운 코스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다락재에 올라와서 인증샷을 찍기 위해서 준비들 하고 계십니다. 유명산 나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올랐습니다. 어, 유명산 이제 오르고 있습니다. 포장을 잘 깔아놔가지고 깔끔합니다. 아, 아, 이 커브를 딱 돌면은, 아, 숨이 탁 막히는 uphill이 나오죠. 벌써 저기들 올라가셨네. 자, 얼른 따라가 보겠습니다. 음. 어, 성냥 다 탔습니다. 아, 아. 음. 십삼 시 십삼 분 유명산 uphill을 마쳤습니다. 아, 휴. 밥을 안 줘가지고 지금 봉크 오기 직전 들이십니다, 지금.
속은 밥은 먹이고 시켜야지.
네? 시간, 시간 얼마? 우리가 다시 먹자고 하는 건데. <laughs> 자, 밥 먹으러, 밥 먹으러 다운입니다. 밥 먹으러. 유명산 다운힐입니다. 드디어 봉크 오기 직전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원래는 양수역 가서 먹는 거였는데, 아, 다들 너무 배고프셔가지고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하는 거야? 어, 이제 점심을 먹고, 아, 이제 양수역으로 먼저 일 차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양수역에 도착했습니다. 십오 시 삼십 분, 백이십 킬로미터. 어, 오늘 라이드 종료했습니다. 양수역에서. 어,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한 게 최고야. 연결 지나고 뵐게요.
네.